음. 와. 다른 것보다도 여기에 사는 동물들한테 주는 거지 너네들이 먹는 거 아니야.
에, 다른 동물들은 못 먹어요?
어, 다람쥐는 심지어는 뱀한테 물려도 살 수가 있대.
왜요?
독을 해독하는 능력이 몸 안에 있다 그러더라고.
목을 해석하는 거요?
음.
그럼 총 쏴도요?
어?
총 쏴도요?
총? 총 같은 건 안 되지, 당연히. 와.
근데 왜 악어는 왜 총만, 총 한 방으로는 안 죽어요?
오. 이야, 여기 이렇게 써져 있어. 옥잠화.
아빠? 왜 그러면 왜 아,
팔월, 구월에 향기가 있는 흰 꽃이 피며 옥비녀꽃이라고도 한다.
아빠?
음.
근데 왜, 어, 악어는 총 한 방 맞으면은, 한 방, 몇 방 맞으면 죽지만 왜 한 방은 안 죽어요, 악어는?
글쎄. 피부가 두꺼워서?
아빠 티라노도 안 죽은다면서요, 공룡도. 한 방은.
그래?
네? 그렇잖아요.
티라노?
네.
티라노는 뭐 만나본 적도 없으면서 <laughs>
하지만 한 방으로는 안 죽잖아요.
한 방으로는 안 죽겠지. 양천 둘레길에 왔는데 티라노사우루스에 대해서 물으면 어떻게 해?
아휴, 어, 이씨.
회양목 사, 오월에 노란 꽃이 모여 달리며 타원형의 열매는 육, 칠월에 갈색으로 익는다. 음,
사, 오월에 노란꽃 보여 달리면 사원 열매는
회양목. 이건 뭐야? 황매화. 사, 오월에 노란 꽃이 피며 열매는 구월에 먹는다. 일명 금매화라고도 한다.
희양목?
고래? 음.
이 희양목이라고 이게?
그냥 알잖아, 이거. 이거.
뱀한테 물려도 하여튼 독사한테 물려도 안 죽는데. 응.
한예고 같은데?
오, 한여곤.
아빠도 독사한테 물렸잖아요.
난 물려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프긴 엄청 아프겠지만 불개미한테 물려봤잖아요.
응? 어떤 누구한테?
불개, 불개미.
불개미한테 물려봤지. 응.
근데 그것도 독 있잖아요.
그지, 독이 있지. 근데 살았지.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근데 백 마리한테 물린 게 아니거든.
아빠 어디, 어디에 찧었는데요?
응?
어디에 물렸는데?
다리에 물리고 막 팔에도 물리고 그랬어.
어, 어디 쪽이요, 그게?
얼굴에도 물리고 그랬어.
근데 어떻게 안 죽었어?
아, 따가, 따가웠지. 무지무지 따가웠지.
네.
응?
근데 어떻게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 그래도 아빠 살았어. 지금도 살아있잖아. 그래.
근데 불개미는 어떻게 했어요?
어?
불개미.
불개미 아, 밟아 죽였지. 아빠는 깨무니까 아빠가 화내면서 밟았지 그냥. 응?
죽었어요, 나?
죽었지. 어디서 또 비행기가 이렇게, 어, 역시 비행기. 아유, 참.
됐다.
어, 뭐야, 다람쥐 집 아니야?
이건이
새집이야?
몰라요.
모르겠어?
왜, 왜 집에 왜?
어쨌든 공포여기 같은데.
아,
근데 아무도 안 죽어.
비 올 때나 뭐 이럴 때 들어가고.
응, 응, 그러게.
근데 한번 쫓아가서 한번 잡아봐야겠다.
<laughs> 응.
아빠 이제 가요.
조금만. 아, 너무, 너무 공기가 좋아서.
으,
마, 마스크 쓰고.
아이씨. 여기가 무슨 공기가 좋아요. 쓰레받기 냄새가.
쓰레받기.
좋은데, 너무 좋은데?
무슨 뭐가 좋아 그러면 그냥 간다.
좋아.
너무 좋은데 뭔 소리해. 응?
아, 가자.
잠깐만.
응.
아, 참. 뭐.
담배를 펴 자기 속 자기 몸을 버리는데도 대건이가 달콤한 거 몸에 나쁜데도 좋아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laughs> 반박 불가. 응? 응? 여기서 없어졌으면 싶은 게 몇 개 있다 그랬지?
한 개.
뭐?
네.
왜? 담배가 왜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건 몰라도 돼요. 저도 모르겠는데 자유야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
몸에 해로워서. 응?
그건 그렇고
음. 또?
수술해야 되니까요.
아, 담배를 먹으면 수술해야 돼?
네, 그리고 이빨도 검해져요.
이빨도 검해져?
그리고 폐, 예, 몸 안에 있는 그런 세포도 다 검해져요.
응. 아, 몸 안에 있는 세포도, 응.
근데 아기, 아기도, 아기도 어, 몸 많이 검해져요.
아, 애기 몸도 검해져?
그리고 수술해요.
수술해야 돼? 담배 피면? 어, 그래서 이게 여기서는 담배가 없어져야 되는구나.
네.
어, 그래. 이 편의점에 없어져야 될 게 바로 그런 거구나. 아, 아빠도 동의할게.
아,
어, 아, 역시 우리 아들 생각하는 게 아주 수준이 남달라. 응. 멋있어요. 한예건이 그 생각 평생 유지하도록.
음, 뭐, 여기에 술은 없어요.
뭐라고?
술.
아, 술도?
네. 아니, 술은 근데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마.
그런 건 마트에나 팔죠.
아, 여기 수-, 어, 마트에도 팔고 사실 저기에도 술 있어.
에, 여기요?
어, 있어. 어.
이건 또 뭐예요?
아, 그런 거 마스크팩이잖아. 건드리지 말고 자리에 앉아, 예건아. 돌아다니지 말고.
뭐?
뭐가, 뭐가 정신이 어땠다고?
술 마시면 정신 이상해진다 해서 제가 많이 들었어요.
아, 술을 마시면 정신이 이상해져?
그냥 차, 네.
왜?
술 마시면 어, 원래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앞에 길을 반대로 돌아가지고 차 박아서 죽을 수도 있어요.
어, 앞으로 가야 되는데 막 앞뒤가 헷갈려가지고, 음, 술을 마시면?
네. 네.
그렇구나. 어.
그리고 술을 마시면 어, 정신 이상해져서 갑자기 아무거나 막 바로 빵빵 차버릴 수 있어요.
아, 정신이 이상해져서 발로 아무거나 막 빵빵 차버린대? 어, 술을 마시면?
네, 저도
이야, 음, 그걸 어떻게 알았어? 누가 가르쳐줬어?
아니요, 많이 살다 보면 알기는 했으니까요.
뭐라고, 뭐라고? 안 들려.
아이씨, 살다 보면 원래 이런 것도 알 수 있잖아요.
알았어. 그래.